네, 이어서 일 일 오후 두 시에 있었던 광주시 코로나십구 브리핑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의료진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확진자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어제 확진자 네 명, 오늘 현재 한 명 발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확진자가 이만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도 삼백이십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시 확진자 중 무증상자가 오십칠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어 방역당국의 노력만으로 감염 확산을 차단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시민 개개인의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소중한 생명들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의사 가운을 벗어, 벗어서는 안 됩니다. 지난 이십일 일부터 시작된 전공의 업무 중단 사태가 오늘로써 십이 일째입니다. 우리 시는 전남대병원과 조선대병원, 광주기독병원, 광주보훈병원 전공의 오백이십구 명 중 사백팔십칠 명이 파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참여율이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또한 구월 칠일부터 대한의사협회 주도의 삼 차 무기한 총파업이 예정되어 있어 국민들의 우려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동안 K방역이 세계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의료인들의 헌신 덕분입니다. 그러나 최근 의료인들의 집단 휴업이 이어지면서 일선 의료 현장에서 코로나십구 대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시민들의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전공의들에게 간곡한 심정으로 호소드립니다. 정부와 국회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논의하겠다는 입장이니 시민들의 생명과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 하루속히 업무에 복귀해서 환자 곁을 지켜주십시오. 특히 코로나십구 비상 상황에서 의료 현장을 지키며 환자들을 돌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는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나눔과 연대 실천에 앞서주신 의료인들에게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대응 긴급 의료지원단 모집 삼 일 만에 팔십사 명의 의료인이 신청서를 접수했습니다. 나눔과 연대 광주 공동체답게 방역 현장의 어려움을 깊이 이해하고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뜻깊은 일에 의료인들이 발벗고 나서주셨습니다.
이처럼 시민들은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의료진들은 모든 역량을 총결집해 공동체의 안전을 지켜내는 일에 앞장서고 있으니 광주는 반드시 코로나십구를 이겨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박향 복지건강국장이 코로나십구 관련 확진자 현황 설명과 사전 질의 내용에 대한 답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구월 일일 열네 시 기준 코로나십구 광주광역시 발생 현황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네 명, 오늘 오전에 한 명이 추가 확진되어 총 누적 확진자 삼백칠십구 명입니다. 중증 환자는 어제와 변함없이 두 명, 전남대 한 명, 조선대 한 명입니다. 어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오백오십사 건 이외에 총 이천이백구십칠 건의 검사가 진행되어 이제까지 누적 검사 십이만 칠천오백팔십이 건입니다. 양성 삼백칠십팔 건, 현재 칠백사십삼 건이 진행 중입니다. 병상 현황입니다. 지금 현재 전남대 조선대를 비롯한 국가지정 격리병상 포함 전담병원 생활, 전담병원 포함하면 백이십육 병상, 백팔십오 병상 중 백이십육 명이 입원해 있어서 칠십육 명, 육 병상이 잔여병상입니다. 생활치료센터는 천안 생활치료센터에 이십오 명, 나주 한전에 다섯 명이 입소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주요 대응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팔월 삼십일일 발생한 확진자는 성림 침례교회 관련 두 명, 동광주 탁구클럽 관련 한 명, 신규로 조사 중인 사람 확진자 한 명입니다. 오늘 발생한 확진자도 역시, 어, 지금 감염원이 불분명한 그 부부 삼백사십육, 삼백사십구와 관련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조사 중입니다. 다음은 팔 일오 광화문 집회 참석입니다. 집회 참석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총 확보 명단이 이백이십육 명 중에 백구십팔 명이 검사를 해서 확진 이십일 명, 음성 백칠십칠 명입니다. 아직 연락 두절되거나 가-, 답변 거부를 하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경찰팀과 협력해서 계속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동광주 클럽 관련해서는 백십육 명 확진자 변동 없습니다. 어, 삼백육십삼 번 가족 다섯 명은, 어, 지금 검사 진행 중이고 역학조사 진행 중이라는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사전 질문에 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보건소 검체 조사기관 등 의료인력 현황과 이들이 겪는 업무의 하중에 대해서 물으셨습니다. 지금 저희들 자치구 선별진료소하고 역학조사반, 그다음에 씨씨티비 분석 이런 데 지금 소요되는 일일 소요되는 인력은 한 오백여 명 정도 됩니다. 특히 이제 역학조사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북구에 오십 하루에 어, 침례병원에 삼십 명 집단 발생한 이후로 즉각 어, 선별, 역학조사반을 대폭 확대해서 총 하루 소요되는 인력 오백 명 이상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이외에도 지금 역학조사 이외에 만약에 자가격리자가 하루 발생이 되면 그 자가격리자에게는 직접 자가격리 통보를 줄 뿐만 아니라 자가격리하는 사람들에게 직접 찾아가서 자가격리에 필요한 생활 키트가 있습니다. 그 키트를 일일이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그 생활 키트를 전달해주는 직원들. 그다음에 보건환경연구에서는 하루에 많게는 이천 건, 적게는 오백 건 정도의 검사가 매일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검사가 진행이 되면 검사 결과가 하루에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오전에 되고 마지막 하루 마감은 대개 열한 시나 열두 시, 또 응급으로 한 경우에는 그 이후에까지 검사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검사가 진행이 돼서 결과가 나오고 나면 그 결과에 대해서 그 다음 날까지 오전이나 그 이전에 동선을 공개해야 하기 때문에 즉각적인 역학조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역학조사를 어떻게 해서든 새벽 안에 진행이 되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심층 역학조사는 이제 다음 날로 미뤄지게 됩니다. 그래서 역학조사를 하는 직원들은 주로 새벽까지 아무래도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아직도 무더운 날씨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선별진료소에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방호복을 입고 진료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자가격리가 해제가 되면 저희는 해지전 검사를 해주게 됩니다. 해지전 검사는 아직도 확진이 아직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자가용을 타고 어, 선별진료에서 올 수 있는 사람, 동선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올 수 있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우리 직원들이 직접 집에까지 찾아가서 방호복을 입고 검체 채취를 해야만 자가격리 해제를 시켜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들이 이제까지 누적 그 자가격리한 사람이 팔천 명이 넘습니다. 현재 격리자만 하더라도 천구백 명이 넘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해지되는 숫자에 대해서는 최소 몇십 명에서 뭐 백여 명이 이를 때도 있거든요. 한꺼번에 자가격리가 동시에 이루어진 경우, 그런 경우에는 그 백여 명에 대해서도 승용차를 이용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는 직접 방호복을 입고 집에 가서 검체를 채취해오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렇게 방호복을 입고 어, 일하는 직원들이 굉장히 무더위에 많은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어제는 최근에 남구 쪽에서 선별진료에서 방호복을 입고 일을 하다가 한 명이 탈진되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저희들이 이상하게 저희 보면 주말에 확진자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들이 주말에도 그런 경우에는 선별진료소를 운영을 하거나 또 이동해서 선별진료소를 운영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지난번 성림 침례교회 같은 경우에는 어, 저녁에 그 확진자의 동선이 확인돼 가지고 저녁 일곱 시부터 거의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에서 육백칠십 건을 한꺼번에 다 검체를 채취하는 사례가 있었거든요. 이런 일들은 음, 굉장히 선별진료소에 대한 인력이 과부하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다음에 이 주간의 광주 이동량 분석 자료를 여쭤보셨는데요. 저희들이 최근 이 주간 분석 자료는 지금 그 통신사에서 주는 자료를 분석하고 있는데 그 이전 자료까지 포함해서 비교 분석해서 별도 자료는 어, 언론에도 알려드리고 또 시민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시장님 브리핑에서도 말씀이 있으셨지만 지금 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시민들께서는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시고 계셔서 환자의 발생 숫자나 이런 경우도 좀 소강 상태로 다시 한번 다시 접어들고 있는데요. 일부 몇몇 분들이 어, 역학조사에 협조하지 않거나 이런 사례들이 있으므로 그거에 대한 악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 시에서는 우리 즉각 대응팀뿐만 아니라 시, 아니, 경찰의 즉각 대응팀과 협조를 해서 특히 광화문 집회라든지 이런 관련된 사람들이 누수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또한 우리 검사 인력들도 보건환경연구원이라든가 각 자치구 보건소의 선별진료소, 또 역학조사하는 팀, 그다음에 자가격리 관리하는 팀들이 서로 혼연일체가 돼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생활방역 수칙에 준수해 주신 우리 시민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